미국에서 이것을 알려드림.
의료용이에요. 병원 간호사님들도 중환자실에서 쓰시기도 하고요.
네. 네. 이걸 가장 추천하시는 거고.
네네.
Ray TV, Ray TV, Ray TV, yeah. Ray TV, Ray TV, Ray TV.
N95고요.
네.
현재 이제 신문 광고에도 났지만 N95를 쓰시는 게 가장 좋다고, 네, 뉴스에서도 그렇고 그렇게 권하죠.
네.
의료용이에요. 병원 간호사님들도 중환자실에서 쓰시기도 하고요.
네. 네. 아, 이게 세트로 들어있구나, 이렇게.
그다음 이제 네, contractor 일하시는 분들, 공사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도 이 마스크를 쓰세요.
이걸 가장 추천하시는 거고.
네네.
그럼 이거는 구입하려면은 뭐 사전 예약을 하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와서 찾는 게 좋은 건가요?
사전에 뭐 미리 전화하셔서 예약하셔도 되고 방문하셔서 구입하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아까 오전에 왔잖아요. 근데 오전에 다 팔렸잖아요, 이게.
그쵸. 그쵸.
예.
오전에 다 나가고 오후에 들어온 거
그래서 저도 여기 전화 그 예약도 가능한지.
전화 예약 가능해요. 근데 꼭 오셔야 돼.
예약 가능한?
전화 예약하시고 안 오시면 다른 손님이 또 못 사시니까.
아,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아, 예.
네, 저희 카드. 가장 좋은 건 좀 만약에 더 쓰고 싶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알코올 있죠.
네.
에탄올 분무기에다 뿌려서 소독하면 여기에 4개요. 지퍼백에.
이거 뭐예요? 이건 뭐야? 공기 통하는 거야?
네네, 공기 통하는 거예요.
아, 공기 통하는 거야?
몇 개 드려요, 언니?
10개.
10개?
응.
언니 그 박스로 주세요. 봉지는 저희 사장님 직접 한국에서 만들어 오는 거예요.
어, 복분자 캔디.
네. 저희 마이코 백화점은 일본 가게가 아니고 마이코라는 MAIKO 영문 이름이 있어요. 그거는 Made in Korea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한국 제품을 거의 판매를 많이 하죠. 직접 들여서.
원래 한국 제품만 취급하시는 거죠, 여기.
네, 거의 한국 제품이 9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음.
네. 거리가 정말 많은데요. 토종 특산품, 참기름도 국내산 100%, 그다음 유기농 제품 많이 팔고 있어요. 나물도 있고, 그러니까 건강에 좋은 상품 한국에서 그때그때 발빠르게 공수해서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레이TV에서는 여러분들의 제보 및 각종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e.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 save me.